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우리 밀알교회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이 말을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께서 기적과 놀라운 일과 표징으로 여러분에게 증명해 보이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여러분 가운데서 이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예수께서 버림을 받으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계획을 따라 미리 알고 계신 대로 된 일이지만 여러분은 그를 무법자들의 손에 빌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음의 고통에서 풀어서 살리셨습니다. 그가 죽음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말하기를 나는 늘 내 앞에 계신 주님을 보았다. 나를 흔들리지 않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내 오른쪽에 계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 마음은 기쁘고 내 혀는 즐거워하였다. 내 육체도 소망 속에 살 것이다. 주님께서 내 영혼을 지옥에 버리지 않으시며 주님의 거룩한 분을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의 길을 알려주셨으니 주님의 앞에서 내게 기쁨을 가득 채워주실 것이다 하였습니다. 동포 여러분, 나는 조상 다윗에 대하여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는 죽어서 묻혔고 그 무덤이 이날까지 우리 가운데 남아 있습니다. 그는 예언자이므로 그의 후손 가운데서 한 사람을 그의 왕좌에 앉히시겠다고 하나님이 맹세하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미리 내다보고 말하기를 그리스도는 지옥에 버려지지 않았고 그의 육체는 썩지 않았다 하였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일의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높이 올리셔서 자기의 오른쪽에 앉히셨습니다. 그는 아버지로부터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일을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는 못하였으나 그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내 주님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굴복시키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오순절에 임한 성령의 임재는 너무나도 강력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비겁한 모습을 보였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성령이 충만히 임하시자 그들은 입을 열어 하나님의 큰 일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는 먼저 구약의 요엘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말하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설교했습니다. 베드로는 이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베푸셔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말씀을 듣고 있는 유대인 자신들에게 자신들 또한 잘 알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우리의 메시아 되심을 증명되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법 없는 자인 로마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준 것이 유대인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뜻이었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유대인들의 명백한 죄임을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였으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한 우리가 그분의 증인이라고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편의 다윗의 고백을 인용하여 예수님께서 다윗이 고백한 것과 같이 결코 죽음에 매여 있을 수 없는 분이심을 선포합니다. 다윗은 죽어 장사되었기 때문에 시편의 고백은 결코 다윗이 자기 자신에 대한 고백이 아니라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것임을 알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시리라 라고 약속하셨던 것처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은 사망에 매여 있지 않고 죽음에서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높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것은 부활을 통해 과거 예언이 성취되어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입증할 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부활할 것에 대한 소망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한 것처럼 우리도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할 이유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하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을 살리시고 우리와 계속해서 함께하고 계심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진리가 다윗을 통해 예언될 것임을, 예언된 것임을 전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메시아를 보았음에도 알지 못하였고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지만 메시아는 이미 이 땅에 오셨으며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영원히 다스리시며 우리를 위하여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 진리를 분명히 깨닫게 해주십니다. 온 이스라엘 집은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믿어서 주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것이죠. 성령의 임재는 제자들을 변하게 하였습니다. 삼 년이란 시간을 예수님을 따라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표적과 기사를 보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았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수난을 당하실 때에 자신들의 기대와 다른 모습에 실망하여 예수님을 배반하고 각기 고향으로 돌아갔던 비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말씀하시며 승천하셨습니다. 약속대로 오순절에 임한 성령의 임재는 제자들에게 진리를 알게 하시고 진리의 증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방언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의 죄를 지적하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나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러한 담대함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성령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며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현재 우리 교회는 도미니카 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참 많이 두렵고 걱정이 됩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는 곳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란 결코 쉽지 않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입을 열어 주를 증거케 하실 것이고, 또한 우리의 따뜻한 눈과 마음이 그들에게 전해져서 그곳에 있는 많은 아이티 난민 아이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될 줄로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의 많은 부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성령의 충만하신 가운데 주님의 증인되는 우리 밀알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여서 주를 증거할 수 있는 힘이 없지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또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진리를 알게 하여 주실 때에 주님께서 일하심으로 담대함으로 주의 복음을 증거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의미를 깨닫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성령님께서 감동시켜 주시는 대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밀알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준비하고 계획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모든 사역을 믿음으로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